네, 안녕하세요. 엘침마당의 양사장입니다. 장현식 선수의 조기 귀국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로 체크를 해봤는데요. 기사도 다 읽어봤고, 뭐 구단에서 공식 자료도 있었고, 현지에서 쓴 기사도 있었고, 또 뭐 SNS나 커뮤니티에서 소식을 좀 모아서 한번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장현식 선수가 다행히, 일단 첫 번째로 다행인 거는 팔 관련 부상이 아니라서 좀 다행인 것 같고요. 물론 이제 부상으로 인해서 공백이 있을 수 있고 하지만 팔꿈치나 뭐 어깨 이런 쪽을 다치면은 진짜 시즌 아웃이 되는 거기 때문에, 또 발목 부상을 당했습니다만 일단은 뼈에는 이상이 없다는 소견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골절은 아니다. 그래서 뭐 한국 와서 검진 결과가 달라질 수는 있지만 그래도 현지 병원이 그냥 진짜 뭐 야매로 아 괜찮아요 이렇게 할 수 없고 엑스레이를 보고 내린 거기 때문에 일단 뼈에는 이상이 없다는 건 천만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장현식 선수의 부상 소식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캠프가 끝나가고 있는데요. 애리조나에서 조기 귀국이 발생을 했습니다. 장현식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서 먼저 비행기에 올랐는데요. 현지에서 검진해본 결과 발목 부상인데 뼈에는 이상이 없다는 것으로 밝혀졌기 때문에 일단 골절은 좀 피했다. 발목 염좌 진단을 받았습니다. 염좌가 이제 삐었다. 발목이 삐었다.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통증이 계속 있을 수 있고 또 정확한 상태 진단을 위해서 MRI를 한국에서 찍어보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수단은 이제 22일날 귀국을 해서 2차 스프링 캠프가 열리는 오키나와로 이동을 할 텐데, 장현식 선수는 이보다 더 좀 빠르게 귀국을 해서 정확한 부상 상태를 우리나라에 와서 진단을 받을 예정입니다. 자, 장현식 선수의 부상 타임라인 제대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기사가 좀 여러 개가 나와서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 장현식 선수가 왜 다쳤는지, 16일 저녁에 현지 시간으로 장현식 선수가 걷다가 미끄러운 곳에서 발을 헛디뎌서, 미끄러운 데에서 잘못 이제 발을 헛디뎌서 발목이 좀 접질리는 부상을 당했습니다. 부상 이후에 저녁에 다친 거기 때문에 구단 트레이너가 먼저 뭐 엑스레이나 이런 걸 찍기 전에 상태를 체크했고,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이 선수가 사진 없이 어떤 부상이 의심이 되는지를 한번 구단이 트레이너가 염경엽 감독에게 보고를 했겠죠. 예, 그래서 뼈나 인대에 이상이 있을 것으로 의심이 된다. 그래서 또 우리나라에 기사가 하나 나왔잖아요. 염경엽 감독이 4월까지는 없다고 봐야 된다. 그게 엑스레이를 보고 염경엽 감독이 장현식 그래도 공백이 있다 한 게 아니라 트레이너 팀에서 뼈나 인대 이상이 있을 것 같은데요 라는 얘기를 듣고 이게 이상이 있다면 4월까지는 없다고 봐야 된다. 예. 뼈가 뭐 수술을 받아야 될 정도로 부러졌다거나가 아니라 작은 골절, 그리고 또 인대에 이상이 있다면, 인대가 조금 늘어나거나 한다면 4월까지는 없다고 봐야 된다. 그게 이제 구단의 트레이너가 상태를 체크하고 이 얘기를 듣고 오전에 현지 병원의 엑스레이 결과가 나오기 전에 인터뷰를 해서 그 얘기가 나왔던 거고요. 4월에 없다는 얘기가. 그런데 예상과는 다르게 일단은 뼈에는 이상이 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상태 진단을 위해서 미국에서 귀국을 한 상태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지금까지 나온 타임라인이고, 이제 우리나라 병원에서 MRI 검진을 합니다. 여기서 부위 정밀 진단을 하겠죠. 뭐 인대가 늘어났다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괜찮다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인대가 늘어났다면 감독님 말씀대로 4월까지 없을 수 있다. 이게 될 수 있는 거고, 뭐 부상 기간이 정확히 일단은 우리나라에서 정밀 검사를 한 이후에 나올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부상이 어떤 건지, 재활 기간은 또 어떤 건지가 발표될 예정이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부상 기간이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어떤 부상인지도 모르고, 윤세호 기자님 트위터에는 아직까지 큰 부상은 아닌 것 같다. 그래도 근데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고자 귀국을 한 거다. 이런 뉘앙스로 또 트윗 글을 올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좀만 더 기다리시면 정확한 상태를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진짜 예상대로 인대 손상이 있다면은 진짜 4월까지는 돌아올 수 없는 것이고, 예상을 깨고 뭐 개막에 합류할 수 있다. 아니면 조금 늦어져도 4월 안에는 돌아올 수 있다. 이렇게 좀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검진을 받는 게 급했기 때문에 귀국을 선택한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좀만 더 기다리시면 정확한 검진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장현식 선수의 부상이 좀 길어진다면 임시 마무리는 누가 될까요? 일단은 팀 내에서 마무리 경험이 있는 투수는 김강률, 김진성, 심창민 선수가 있습니다. 근데 심창민 선수가 마무리를 했을 때랑의 어떤 지금의 입지나 또 어떤 공의 위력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심창민 선수는 조금 마무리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역시 김강률과 김진성을 두고 임시 마무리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저는 김진성 선수를 마무리로 기용할 수도 있지만 김진성 선수가 뒤로 가면 앞에 위기는 누가 막아주느냐, 마무리까지 가는 과정도 저는 항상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김진성 선수가 뒤로 가면은 김진성 선수가 올라오기 전에 역전을 당하면은 마무리를 써보지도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김진성 선수는 그냥 두고 오히려 김강률 선수를 좀 마무리를 하는 게 어떤가. 김강률 선수는 사실 두산에서도 멀티 이닝을 맡기는 것보다는 그냥 1이닝 딱 막아주는 역할이 괜찮았거든요. 마무리를 할 때도 나쁘지 않았고, 물론 뒤에는 블로운도 하고 불안하기도 했습니다만. 그래서 마무리 경험이 그래도 있기 때문에 초반이니까 한 달만 해주면 되니까 길어도 김강률 선수가 좀 뒤로 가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김강률 선수가 만약에 임시 마무리를 한다면, 또는 김진성 선수가 임시 마무리를 한다면 그 김진성이나 김강률 앞쪽에 나오는 투수들이 좀 더 필요하죠. 그래서 정우영과 백승현 이 두 선수의 부활이 필수고, 또 준비를 이 선수들이 착실하게 한 만큼 또 좋은 역할을 해줘야 되고, 연습 경기, 시범 경기를 통해서 사실 김대현, 김형준, 심창민, 성동현 이 선수들을 1군에서 볼 확률은 지금은 굉장히 낮지만, 만약에 장현식 선수가 공백이 생기면은 또 그 자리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마무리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필승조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1군 엔트리에 추격조나 롱릴리프나 다양한 역할들이 필요하잖아요. 그 자리에 원래 좀 자리가 희박할 것으로 보이는 선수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김대현, 김형준, 심창민, 성동현에게는 연습 경기에서 시범 경기에서 좋은 내용을 계속 보여주면 개막 엔트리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 선수들에게도 기회가 좀 열렸다고 저는 보는데요. 신인인 김영우 선수와 추세현 선수입니다. 두 선수가 불펜 피칭 이런 거 던지는 거, 또 사실 고등학교에서 김영우 선수는 부상으로 인해서 공백도 있었고, 추세현 선수는 투수 구력이 짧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수들을 프로 레벨에서 지금 지도를 하고 있는데 성장 속도가 굉장히 크다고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내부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김영우 선수도 1군에 또 좋은 모습을 보이면 될 수 있고, 추세현 선수도 마찬가지고, 또 허용주 선수도 있습니다. 허용주 선수도 1군 데뷔가 목표인데 이 선수도 점점 성장 속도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빠르게 기회가 돌아갈 수도 있지 않나. 지금 가지고 있는 자원이 이 1군 캠프에 있는 자원은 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장현식 선수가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는 저는 한 4월 초쯤에 몸을 좀 천천히 끌어올려서 큰 이상 없이 돌아오는 게 좋겠지만 공백이 또 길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또 다른 선수들의 분발이 좀 촉구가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장현식 선수의 부상 소식을 전하게 돼서 참 마음이 아픈데요. 일단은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고요. 가장 먼저 또 장현식 선수가 부상 이후에 인스타 스토리에 또 멋있는 멘트를 또 남겼더라고요. 이제부터 제 몸은 LG 트윈스의 것입니다. 예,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글을 남겼는데 정말 이 LG 트윈스에서도 이번 부상을 좀 쉬어간다고 생각을 하고 돌아왔을 때 또 좋은 모습을 마무리 투수로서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